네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크리에이티브 TV의 남현우입니다. 네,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부업의 한 종류인 프리랜서 이제 그 마켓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. 저는 현재 크몽이라는 업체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크몽이 좋은 게 뭐냐면은 일단 거기서 이제 가입해 있는 가입자 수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인지도만 얻으면은 월에 안정적으로 한 100만 원 정도는 부수입을 올릴 수 있는데요. 100만 원이 뭐 작으면은 작은 돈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월 500만 원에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수입원 중 하나입니다. 저 같은 경우도 벌써 지난달 같은 경우 150만 원을 벌어가지고 500만 원 이상을 창출하는데 이제 큰 도움이 됐고요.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리뷰가 쌓이면 쌓일수록 더 많이 주문이 들어옵니다. 그래가지고 그 주문을 다 받아서 특히 제 뭐 비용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서를 이제 첨삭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게 비용을 따로 드리는 게 아니라 지식 이제 좀 사업이다 보니까 내가 별도로 뭐 돈을 투자하거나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시간만 좀 투자해서 내가 잘하는 능력 이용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좋은 이제 결과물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사회적으로도 저는 좋은 활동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부수입적인 면에서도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한 1억 넘게 수익을 올리신 분들도 있습니다. 이게 부수입으로 시작을 해서 혹시 나중에 프리랜서를 꿈꾸시는 분들은 이 마켓을 이용해서 자기의 능력과 시장성을 좀 테스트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